근데 이제 한 두세 시쯤에 자면은 이제 지각하죠.
그치? 맞아. 12시 금요일 날만 안 할게. 봐봐. 시그마라고 하는 게 뭐냐면 K가 1부터 N까지래. 얘가 AK래. 이 아이는 뭐냐면 첫 번째 항부터 얘네에서 N번째 항까지 합을 이렇게 나타낸대. 얘네는 시그마는 합을 표현한 기호야. 합을 표현한 기호야. 그러면 봐봐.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AK래. AK래. 그러면 얘는 첫 번째 항부터 10번째 항까지의 합이란 얘기야.
네.
여기까지 오케이. 근데 우리가 SN은 무조건 첫 번째 항부터만 써먹었잖아. 근데 얘는 우리가 이렇게 쓸 수도 있어. 네 번째 항부터 15번째 항 이렇게 중간에 i를 훌뚝 띄어올 수 있다는 얘기야. 물론 계산은 우리가 따로 하는 거야. 이해했어, 얘네? 이렇게 중간에 i만 일부를 가져와도 된다는 얘기야. 지금 몇 페이지냐면 333페이지야. 걔네 쭉 뒤로 넘어가서 중간에 우리 절대값만 있는 거 안 했고 뒤에는 그냥 걔네 수능이랑 사관학교랑 뭐 얘네 그런 문제들이야. 그래서 얘네는 시그마는 중간에 일부만 더하거나 전체만 더하거나 하는 건데 얘네가 여기서 알아야 되는 공식이 있어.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는 뭐야? 이쪽으로 갈게. 공식이 3개 있거든? 3개 있거든? 얘네랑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제곱이랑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 세제곱이랑 요렇게 3개가 있어. 근데 얘네는 뭐냐면 얘는 뭐야? 1 더하기 2 더하기 blah blah blah. 얘네 좀 공간 띄울게. 1 더하기 2 더하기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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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까지의 합이야. 얘네 뭐였어 공식이? 기억 안 나지? 외우자. 2분의 n의 n 플러스 1이야.
아, 맞다. 아,
2분의 n의 n 플러스 1이야.
그때 다 까먹었어.
어. 근데 얘는 뭐야? 얘는 1제곱, 2제곱, 3제곱, blah blah blah, n제곱까지 더하면 뭐야?
이거 6분의 n n 플러스 1 그리고 또 n 아, 네, 맞아.
6분의 2n 플러스 1이야. 외워야 돼. 2n 플러스 1까지 어차피 책에 나와. 그럼 얘는 뭐야? 얘 제곱이래. 얘네래.
네.
근데 얘네는 얘네 제곱이래.
어?
이렇게 제곱이래.
네.
얘네는 k, k제곱, k 세제곱이래. 근데 등비수열 같은 아이들도 시그마로 표현할 수 있어. n까지 2의 k승이래. 얘는 2의 1승, 2의 제곱, blah blah 2의 n승까지 합이잖아. 그럼 얘는 등비수열 합공식으로 가야 되는 거야. 이런 공식이 없어. 이해됐니 얘네? 그러면 얘는 뭐야? 아까 한 것처럼 2-1분의 초항 2의 항의 개수 n개 빼기 1인 거야. 이해됐어 얘네? 등비수열은 무조건 등비수열의 합공식으로 간다는 걸 인지해야 돼. 됐어 얘네? 그러면 얘네 한번 계산해볼게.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k제곱 더하기 5k 더하기 3이래. 어떻게 계산할까?
K제곱.
K제곱 더하기 5k 더하기 3.
어, 그럼 네, 6분의
K제곱은 뭐야? 얘잖아. 6분의 n이 10이야.
네. 그럼 10, 11, 21이요.
10, 11, 21이야. 더하기 5배.
아, 또 빼야 되구나.
5배 2분의
6분의 아, 2분의 그 10, 11이요.
10, 11인 거야.
11. 네.
됐어? 얘 3은 어떻게 계산해?
그냥 3이요.
아니야.
30이요.
30이야.
아, 그러니까 10 곱하기 3.
그렇지. 3이 10개 있다는 얘기야. 조심해야 돼. 그래서 30이야. 이거 계산할 수 있지.
네.
이해됐니? 자, 그러면 시그마의 성질이 뭐가 있냐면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 얘랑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bk 얘네를 더하면 뭐야?
네.
한 방에 시그마로 쓸 수 있다는 얘기야. 쓸 수 있어? 빼기 돼, 안 돼? 여기 빼기. 빼기 될까, 안 될까?
빼기요?
이렇게.
되죠?
얘네. 뗄 수 있어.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 마이너스 bk야. 됐니 얘네? 그럼 곱하기 될까 안 될까? 곱하기.
안 돼요.
응?
안 돼요.
왜 안 돼?
그냥 안 될 것 같아요.
K는 1부터 얘네 AK 곱하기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BK 곱한다고 해서 얘네가 되는 거 아니야. 조심해야 돼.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 BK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나누기 당연히 안 된다. 요것만 기억을 하면 돼. 시그마가 어렵지 않아. 결코. 해볼게. 얘네 문제 하나 해볼게. 몇 번 할 거냐면 간단하게 1358번 암산해보자. 1358번.
1358번이요?
58번.
이거 AN은 2. 그러니까 1, 10이요. 3.
이해됐어?
네.
쉽지 너무? 그 다음에 거 해볼게.
그냥 이것만 쉬운 거 아니에요?
어? 59번 해봐 그럼. 아니 얘네 쉬운 애도 있고 어려운 애도 있지. 59번 해봐.
어, 음,
작년 9월에 나왔던 문제래. 작년 9월 1359번은 작년 9월이래.
11이요.
11?
네. 아마도요.
1359가 작년 9월에 나왔던 문제예요?
어, 어, 어.
18번으로요?
어.
그럼 어려운 문제로 나온 거 아니에요?
주관식 아니지. 주관식이 몇 번이 시작이야?
몰라.
16.
8, 아니 10.
17번부터 시작할걸요.
걔네 쉬운 문제지. 주관식 초반인데.
아, 아니 그 끝인 줄 알았어요. 객관식. 아,
얘는 어떻게 계산해야 돼? 해볼래?
그러니까 C를 뺀 다음에
어, 맞아.
그냥 그렇게 해서 하면 저게 10이 되니까 그 10 빼가지고.
얘네 잘했어. 어, 그럼 얘는 10C네?
예.
65고. 그 다음에 건 뭐야? 5C 아니야?
그쵸.
이해했어? 그 5C가 뭐야? 65 아니야? C가 몇이야? 이해했어?
아니요. 저 지금 따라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1, C, C 앞으로 뺀 거예요?
C를 앞으로 뺀 거야.
음, 그럼
13이었나 저게.
13이야, 13 답이. 이해해봐, 쉬운 애야.
이걸 앞으로 빼서 65 플러스 이게 10. 그럼 C가 선생님 C랑 저거 곱하는 거죠?
뭐라?
맨 위에.
뭘 곱하는 거임? 안 곱해도 돼.
이거? 어, 얘랑 C랑 곱하는 거지. 선생님 쓰다 말았어.
예.
음, 네.
그럼 됐어? 그 다음에 것도 해볼게. 뒤로 넘어가 봐. 아직 안 됐어?
저 근데
됐어? 1364번 해봐. 1364번 해봐. 암산으로 할 수 있어야 돼. 그 정도는.
이 정도를요?
써도 되지만 익숙해지자.
아, 저 시간 너무
해보자.
너무 오랜만인데.
아, 개념
선생님, 근데 원래 삼각함수를 맨 마지막에 하지 않아요?
근데 삼각함수가 어려워서 아니, 아, 두 번째야, 두 번째.
근데 우리 책에서도 두 번째인데요?
아, 원래 순서가 이래. 삼각함수가 어렵지 않고 지수로그 함수가 제일 어려워.
음,
지수로그 함수가 제일 어려워서 얘하고 등차 등비하고 수열하고, 그러니까 삼각함수하고 수열하고 그 다음에 지수로그 하는 거야.
수열이 일단 제일 쉽잖아요, 여기서.
그래?
아니, 그니까 삼각함수랑 지수로그 함수
보다 얘가 더 쉬워?
쉽지 않아요?
사람마다 달라.
이게 훨씬 쉬운 것 같은데요?
음, 1364번.
이걸 암산을.
안 돼?
선생님, 이거 더하기는 또 이거 그 시그마 또 따로 하는 거죠.
음. 시그마를 찢을 수 있어.
그러니까 AK랑 또 EB.
어, AK랑 EBK.
몇 번 푸는 거죠?
1364번.
4번이요. 네. 어, 아니네. 아, 실수했다.
뭐가?
아, 실수. 계산한 게 실수. 어, 실수 계산 빼기.
암산을 못 하겠어요.
응?
암산은 안 돼요.
선생님이 암산하는 거 얘기해 볼게.
11 남았어요. 11.
11?
네.
어, 맞아. 그럼 써봐. 괜찮아, 괜찮아. 쓰는 건 할 수 있어?
네.
선생님 안 써도 될 것 같지?
이거요? 아니, 안 써도 되는데 머리가 안 돌아가서.
어.
요즘.
어?
요즘 머리가 안 돌아가요.
아이, 저놈이. 낮이나 밤이나 머리가 안 돌아가냐? 언제 돌아가? 아, 수능 보는 아침에 들어가는 거구나, 아침에. 그지? 선생님, 암산하는 방법 알려줄게. 얘네잖아.
네.
우리는 BK만 구하고 싶잖아.
네.
근데 문제에서 이렇게 찢는 건 이해했지?
네.
두 개로 찢었어. 그러면 우리는 얘를 없애고 싶은 거 아니야? 그럼 얘를, 어?
저거를 아, 네, 그쵸.
얘를 빼버려. 얘가 사라지지?
그러면 네, BK만 남는 거 아니에요?
그럼 BK가 몇 개 남는다는 얘기야?
3개요.
하나. 아, 세 개죠.
아니지, 두 개에서 세 개 남은, 우리 그럼 얘를 네모라고 할게.
세 개죠. 세 개죠. 세 개죠. 네.
그러면 3네모 아니야?
그러면 42.
42에서
42잖아.
네. 그럼 아,
이해됐어? 그럼 네모가 몇이야?
14요.
14네. 어, 틀렸는데 그러면 14면? 14 빼기 5 하면 답이 9네.
아니에요.
그 다음에 구하고자 하는 놈 봐봐.
어, 뭐야. 제대로 구했는데 여기서 암산해서 틀렸어. 아니, 여기 계산해서 틀렸어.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BK, 얘네 BK 5고 그 다음에 2분의 1이 몇 개 있다는 얘기야 문제에서.
10개요?
10개. 그럼 마이너스 5네. 얘가 네모인데 네모 빼기 5네.
오.
답이 9네 9.
아, 그러네요. 오.
암산할 수 있어 요 정도는.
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해됐어? 익숙해지자.
맨 밑에 계산해서 틀렸어.
그래, 틀리면 안 돼.
<laughs> 12, 14 마이너스
됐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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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그 다음에 1367번 해볼게.
14 마이너스 75.
67번.
아,
67, 69 두 개 다 할게.
이것도 암산으로 가능해요?
어,
원래 시그마가 암산으로 하는 거예요?
나는 그래.
이거 11이네, 이거는. 아, 14 마이너스 11 맞구나. 다섯 개.
쌤, 곱한 거는 찢어서 못 쓰죠?
곱한 건 찢어서 못 써. 얘네는 그 모양 그대로 유지를 해야 돼. 앞에 계수 붙은 애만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어.
11?
답이?
네.
맞아.
음.
7에다가 2배 하고 그냥 뒤에 한 놈 빼면 끝나잖아.
네, 그런 다음에 그냥 내려와서. 네, 네.
이해했어? 그럼 1369번 어떻게 될까? 잘했어. 지워했어?
자, 했죠?
했어? 어, 잘했어.
네, 했죠.
야, 니네 좀 발전하는 것 같은 건 나만의 느낌?
저요? 여기 수연을 할 줄 알아요.
오, 잘했어, 잘했어. 좋은 거야.
나머지는 할 줄 몰라요.
지수로그 할 때가 살짝 걱정인데 그 또한 열심히 해보자. 1369번이야. 일곱 번째 항까지를 더했다는 거야. 이해했어?
어, 그러면,
어,
그럼, 이거 맞나? S7은 S6 더하기 6,
맞아. S7은 S6 더하기 6이야. 그러면 너무 쉽지. A7이 몇이래?
A7이 6이요.
그래, 끝이야. 그래서 암산할 수 있다는 얘기야.
음흠.
이해했어?
네.
그 다음 것도 해볼게.
그러면 비슷한 느낌이거든. 1370번은 분수야. 1370번 분수야.
네.
그럼 얘는 어떻게 해야 될까?
70번이요?
어, 1370번.
어,
70번, 73번 두 개 할게. 뭘 더, 도대체 시그마, 그러니까 시그마는 니네가 마주했을 때 도대체 뭘 더한 거야? 확인을 하면 돼.
선생님, 이거는 암산으로 안 되죠?
네.
이것도 돼요?
그러니까 뭐가 더했는지만 알면,
네, 그러면 될 것 같긴 한데.
어, 야, 봐봐.
K분의
어,
1에다가 또 K에다가 플러스 1을 한 게 정확히 뭔지 모르겠어요.
이 공식을 쓸 수 있는 건 아니야. 뭐 아까 2분의 n 플러스 1 그런 공식을 쓰는 건 아니야. 얘는 그러니까 머릿속으로 생각할 수 없으면 쓰면 되는데 1분의 1, 2분의 1 어쨌건 얘가 항이 5개인 거 이해됐지?
네. 네.
얘를 더하라는 거 아니야?
그쵸.
그지? 얘가 넘어올게. 얘가 넘어올게. 그러면은 모조리 뺀 게 A잖아.
그쵸.
그지? 그러면 여기다가 대입하면 뭐야?
아, 그냥
그래, 2분의 1, 3분의 1, 4분의 1, 5분의 1 사라지고 6분의 1만 빼기인 거 보여? 너 빨리 갔어, 나?
아, 이해했어요.
이해했어? 지호 이해했어?
네.
그러면 얘만 남는다고.
네.
중간에가 쪼르륵 사라지고.
6분의 5네요.
그래. 알고 나면 암산할 수 있을 것 같지?
네.
자, 그러면 1373번 해봐. 이게 22번 되게 최고난도로 지금 어렵게 나온 애거든? 근데 우린 되게 쉽게 볼 거야. 73번이야. 1373번.
FN이 뜻하는 게 뭘까? 지호 지금 이거 안 됐어? 얘가 넘어오면 1부터 대입하면 빼기 2분의 1, 빼기 3분의 1, 빼기 4분의 1, 빼기 5분의 1이야.
네.
그래서 얘네가 이렇게 버린 거야, 선생님이.
네.
그래서 얘랑 얘만 남았다고.
네.
이해했어?
네.
근데 왜 계속 보고 있지? 이해됐어, 안 됐어?
됐어요.
됐어? 응. 그 다음에 1373번 해볼게. FN이 뜻하는 게 얘까지만 해볼게. 그리고 이따 거듭제곱 얘네 계산하는 거는 이따 10시에 또 할게.
네.
해오라고 하면은 못하겠지? <laughs> 딴 과목도 해야지. 수학만 하라는 얘기인가? 지금 2시부터 수학했는데. 지호도 오늘 확통 들었니?
그쵸, 들었죠.
FN이
FN이 뜻하는 게 뭘까?
최대값? 그건 아닌 것 같아.
아니, 그 식만 봐봐.
FN은 그거요?
어. 우리가 얘를 K가 1부터 AK래. 우리가 얘를 뭐라 그러지? 첫 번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얘를 뭐라 그래?
그
첫 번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우리가 뭐라 그러지?
SN.
그래! 얘가 SN이야.
네.
근데 문제에서 뭐래? A3, A4 blah blah A 몇 가지지? 15까지인가?
15요.
걔가 0보다 어떻대?
N.
아, M이야? 얘가 M이야?
네, M.
그럼 0보다 어떻대?
0보다 작아요.
0보다 작대.
네.
그러면 얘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얘가 할 수 있을 것 같아? SM으로 표현할 수 있어?
S M으로요?
어. 원래 첫 번째 항부터 띠리리리릭 15항까지 다 더하면 뭐야?
그러니까 지금
우린 얘만 구하는 건데 그거 S15야.
S15죠, 그거는.
S15에서 A 얘는 얘 앞에 항은 A n-1이잖아. 얘 앞에 항은 A n-1이잖아. 그러면 얘만 빼면 되는 거 아니야?
이해를 못했어요.
지금 봐봐. 예를 들어서 해볼게.
네.
A6부터 A20까지 더하고 싶어.
네. 네.
A6부터 A20까지 더하고 싶어.
네.
그럼 얘는 S20 빼기 S5인 거 이해됐어? 첫 번째 항부터 20번째 항까지 합해서 얘까지 합을 뺀 거야.
아, 네. 네, 됐어요, 됐어요.
그럼 우리는 첫 번째 항부터 있다고 생각하면
아, 됐어요. 네, 됐어요. 그럼 그러니까 SM-1
S15에서 뭘 빼야 돼?
S15에서 SM-1을 빼야 돼.
그래, 얘가 음수래.
네.
그러면 S15보다 SN-1이 크단 얘기네?
그쵸?
이해됐어, 얘네?
네.
그러면 S15는 뭐야? F15 아니야?
F10. 잠시만요.
SN이 FN이었잖아.
네, 그쵸.
근데 S15는 F15인 거잖아.
네네네.
그럼 얘는 F 몇이야?
N-1인데 그게 뭐였지?
그렇지.
3이었나?
그렇지. 그러면 얘네에서 지금 보면은 가장 작은 n, 그럼 얘가 n-1이 더 크대.
네. 3이랑 F3이랑 F15랑 같다고 있으니까 그러면 최소값이니까
그래.
3보다 커야 되니까.
어.
4. 아, 그죠.
n-1이 3보다 큰 거 아니야?
아, 그쵸.
네.
그러면 m이 4보다 큰 거 아니야?
그러니까 M이 5요.
그러니까
m이 5야. 그래서 이게 최고난도 22번으로 나온 문제야.
최고난도 22번이요?
아니, 그러니까 모의고사 중에 제일 어려운 게 22번하고 30번인데 제일 어려운 문제로 나온 거라고.
아, 그래요?
이때 요 문제 시스템으로. 근데 할만하지 않아?
아예 노베이스였으면 손도 못 댔을 것 같은데요?
근데 이제 알잖아.
아, 네.
지호는 푼 거지 지금 이거.
저요?
어.
4로 했어요.
4로 했어. 왜?
네? 그걸 안 했어요. 그 최대값 그걸 안 써가지고 헷갈려서.
아. 삐로리? 그런 실수 안 돼. 됐니 얘네? 얘까지 정리하고 이따가 시그마 계산하는 거 해볼게 또.
네.
한 10분 더 공부하다 가도 돼.
어, 가야겠다.
너 배고파? 힘들어? 지호는 집을 진짜 사랑하는구나. 그지?
집이 좋죠.
집이 좋아? 집이 왜 좋아?
집이요?
응.
편하니까.
지호야, 저거 한 번만 꺼줘.